메이즈 입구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셀카존도 있고요. 옆에 다이나믹 메이즈 코인들이 붙어있고 공룡이 카드에서 찢어나온 그림도 있습니다. 그 밑에는 바닷속 공룡이 들어가 있는 장면이 보입니다. 박물관이 살아있다. 이제 들어가서 즐겨보실까요? 똑똑. 그리고 민트초코입니다. 오늘은 박물관이 살아있다에 왔는데요. 자, 여기에 하트 풍선도 있고 우산, 입체 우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트도 있습니다. 박물관이 살아있다 다른 곳에 왔습니다. 여기에는 사람 3명이 있는데 그 사람 3명이 코와 눈과 입이 되어 또 다른 사람을 만든 작품입니다. 이번 작품은 움직이는 문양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움직이는 것 같죠? 이거는 움직이는 모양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림은 천사기둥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사람 두 명에서 머리를 마주대라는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에 보시면 체스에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작품의 이름은 소용돌이인데요. 왜냐하면 그 소용돌이 같이 계속 빙글빙글 돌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반짝이는 불들이 가득 찬 방인데요. 마치 자기를 환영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작은 방에 왔는데요. 자, 여기에 침대도 있고 서재 같은, 그리고 밑에 백자, 다른 종류와 작은 의자 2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침대도 있습니다. 거울 속에 왔는데요. 자, 이런 화면들이 거울에 비춘답니다. 여기는 지금 눈세상 같아요. 되게 이뻐요. 요정의 방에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마차 포토존도 있습니다. 호박 안에 들어가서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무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어떤 여자아이가 마릴린 머로가 뼈다귀로 사람을 먹고 있습니다. 씨가 절하는 모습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밥상도 차려져 있고 촛불도 켜져 있고 물도 있습니다. 류땡땡 아저씨가 사직서를 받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놀라가지고 얼굴이 얼레벌떡입니다. 거울미로에 왔어요. 밑에는 초록색과 핑크색, 하얀색 꽃 무늬가 있고요. 지금은 하늘색깔 물방울 무늬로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꽃게와 바닥이 되었습니다. 벚꽃나무 밑에 의자가 있습니다. 의자가 있고 옆에 보면은 빵가게가 있습니다. 여기 나는 무슨 꽃이게 하는 포토존도 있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식탁도 있습니다. 벚꽃 가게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에 빵과 아이스크림, 케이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벚꽃 모양으로 LOV love라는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벚꽃 장식과 다른 장식들이 많습니다. 인사동 사진관이에요. 자, 안에 들어가 보면은 옆에 거울이 있고 안에는 소파와 장식들과 액자들이 많습니다. 음표 안에 있는 잎들이 노랫소리를 부르고 있는데요. 자, 이 옆에도 노랫소리를 부르고 있는 입술입니다. 는 종로 시장 모습 같습니다. 희망근로 상품권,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사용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가게들과 있습니다. 정육점, 금구반찬, 유성쉼터 등등이 있습니다. 고흐의 모습에서 조금 옆으로 가면은 해골뼈다귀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가면은 고흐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계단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잘 자. 굿바이. 꼭 다시 보자. 다음에 또 올 거지? 인생 사진은 찍었어? 응. 오늘 재밌었어? 안녕.